앉으세요. 앉으세요. 난리치지 말고. 정신 차리고. 아이고. 먹는 거 아니고. 먹는 거 아니고. 장식. 보이나요? 꽃 말고 이거 먹어라, 애기야. 자, 죽지는 않을, 안 먹는 게 좋을 거야. 이거는 고마우신 추프님이 주신 말고기. 아, 우짜씨, 꽃 말고 이거 먹어볼까요? 말고기니까 엄청 맛있지 않을까 싶은데 얘가 아주 동백꽃을 고기처럼 씹는구만. 오, 이렇게 생겼어요. 뭔가 고급지다. 어때요? 약간 커피 원두가루 넣어두는 데 같고. 앉아. 옳지. 착해 떡. 기다리세요. 앉아요. 옳지. 기다려보세요. 아니지. 저기 앉으세요. 점점 앞으로 오면 어떡해요? 아이고, 예뻐라. 자, 아니, 기다리세요. 옳지. 그쵸? 이렇게 생겼어. 무슨 지푸라기? 보이세요, 여기? 설마 말털은 아니겠지? <laughs> 자, 먹여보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 손! 하트! 손! 손! 손 주세요. 옳지. 앉아. 하트! 앉아. 옳지. 꿀꿀 먹어봐. 처음 먹는 거는 바로 <laughs> 말털 같았고, 처음 먹는 거는 어때? 천천히 좀 먹지? 몇 개 먹어도 되지? 오, 기다려봐. 신기하네. 고구마 연근, 말고기, 샐러리, 케일도 들었어. 아, 케일이랑 <laughs> 앉아. 자, 이게 봐봐요. 진짜 신기한, 기다리세요. 신기한 게 여기 털 같은 게 있어요. 근데 털이 아니고 케일 아니면 그런 줄기 있잖아요. 앉으세요. 앉으시지? 너 1억이야? 야, 옥웃짜 진짜 맛있나 보다. 보이죠? 엄청 잘 먹네. 근데 가격이 이게 10,000원 넘을 것 같은데요? 이거 봐. 너무 잘 먹어.
이게 힐링이죠. 새소리 들으면서 좋은 곳에서 앉아! 좋은 거 먹고 난 이런 모습을 보면서 행복하고. 아, 봐봐. 이렇게 붙어있어요. 으흐흐흐. 아, 기다려야지. 으흐흐흐. 웃자 놀리기. 기다려야지. 그래, 맛있게 먹어. 크푸님 감사합니다. 진짜 잘 먹네요. 이거 보고 알았어. 아니, 앉아, 앉아, 앉아. 대박이네. 돌아. 우와, 속도 봐라. 한 번 더. 돌아. 옳지, 잘했어. 줄까요? 주세요. 그건 도라고. 저요? 이거 줄까? 저요? 저요? 아, 저요. 야, 이걸 치면 어떡해. 이거 왔다 갔어. 그렇게 맛있어. 그러니까 안녕하세요. 얘 줄 안 매서 괜찮으세요?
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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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일사. 오.
오, 나 주는 거야? 이게 뭐야?
<laughs> 좋아하는 간식인데.
이거 맛있는 거야? 응? 어머, 꺼내줄까요?
아마마.
네가 그래?
그걸 못 꺼내요.
예? 내가 꺼내줄까?
야, 뒤로 다 빠지겠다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꺼내줄까?
사람도 좋고 간식도 좋다 보니까.
어, 이모가 꺼내줄게, 일로 와봐.
아, 둘이 너무 착해요.
꺼내줄게.
<laughs>
올라와봐. 오, 맛있겠네. 응.
감사합니다. 못 살아요, 아주 그냥.
어? 어머나, 너무 맛있겠는데? 자, 어머나.
이거 진짜 사줘야겠는데? 엄마 돈 많이 벌어야겠다, 야.
<laughs>
어?
우리 집 강아지들 때문에 알바해요.
아, 그래서.
강아지 세 마리 그렇게 너무 많이 나가는 거야.
세 마리 어떻게, 와, 진짜 대단하시네요.
어디서 오셨어?